계곡이다, 계곡. 아우, 저.
왜 그래요? 뭐 봤어요? 뭘 봤길래 이렇게 새하얗게 질리는 얼굴을 해?
멧돼지 있나 본데, 멧돼지? 뭐, 시커먼 거 막 다니는데?
멧돼지라고? 아우, 조심해. 산속에서는 항상 조심해야 돼요. 어디 있어요? 깜짝. 사람인가? 뭐예요?
사람이네. 아, 안녕하세요.
어떻게 오셨어요, 여기?
아이고, 사람 맞네요. 맞아.
저 MBN 나는 자연인이다에서 나왔는데요. 아, 여기 사시는 거죠?
예, 예, 예.
아, 다행히 우리가 찾던 자연인이 맞나 봐요. 어우, 살았다.
아, 일단 물소리 때문에 안 들리니까 제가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예. 예, 예.
야, 여기 길이 엄청 험하더라고요.
아, 근데, 예, 조금 조심하세요, 이거.
예.
이게 자빠져요, 여기. 미끄러워서.
예. 아유, 안녕하세요.
여기가 나빠요, 길이.
예.
예, 예.
이제야 안도의 한숨이 나오네요.
미리미리 연락하고 어떻게 오셔야지, 그냥 막 오면 어떻게.
PD가 보냈어요. 그냥 길 갈 때마다 해치고 가라고, 예.
아, 그러라고? 아이고, 다니던 사람이 이렇게 안내를 해야 돼. 잘못하면 자빠 다치고 그래.
어쨌든 반갑습니다.
네, 아이고. 아이고, 저, 손 좀 한번 잡아보게.
아우.
이게 연예인 만나는 게 처음이네.
아, 예, 예, 예. 아, 아우, 아, 그.
여기가 우리 집이에요.
오, 아, 여기 또 집이 있었네요, 이렇게.
예, 그 집이 있어요. 사니까. 집이 한 채밖에 없잖아.
어릴 적 부모님과 함께 소를 키우면서 이곳에 살았다는데요. 자연인이 취직을 해서 부모님을 도시로 모셔간 후로는 40년 동안 비어 있었죠. 그리고 5년 전에 그가 다시 이곳에 오게 됐습니다.
여기 연못도 있었네요.
아, 예. 옛날에 좀 작았는데 조금 더 커졌어, 이제.
어릴 때도 이게 있었던 거예요?
그렇죠. 어렸을 때 다 있던 거지.
아.
고기 한 마리 잡아야 되겠네.
고기요?
예.
아, 지금요?
대접할 걸어놓고 고기라도 좀 잡을게, 내가.
갑작스럽긴 한데, 예. 설마 아까 그 승윤 씨가 젊어 보인다고 해서 이렇게 고기 잡으시는 건 아니죠? 예.
아, 물고기가 많은가 봐요?
어마어마하게 많아, 여기. 내가 다 옛날부터 키워가지고 그런가.
오. 와, 깊구나, 이게. 오! 고기가 보인다. 엄청 빠르게 이렇게 지나갔는데? 오! 벌써 잡았어요! 우와!
작은 거밖에 안 잡히네, 이거.
큰데요, 되게?
아유, 근데 너무 작아. 얘는 흘려줘야지. 좀 키워. 한 이만큼 나오는 걸 잡아야지, 한 마리.
이만큼이요?
이만큼. 그보다 조금 작고. 조금 작아.
이 정도 되는 게 있다고요?
응.
치어를 넣고 기르기 시작해서 연못 속에 붕어 수가 계속해서 늘어났다는데 잡히기는 잘 잡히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크기가 문제일 것 같은데, 그죠?
너무 작아.
아, 그냥 적당한 것도 괜찮아요.
자, 이번에는 수풀까지 뒤적이면서 큰 놈을 찾아보는데,
새끼만 잡혀.
아니, 근데 얼마나 큰 걸 잡으시려고. 오! 잡혔어요? 대박!
떨어질 것 같아. 꼭 잡아야지.
한 번에 네 마리, 세 마리예요? 오, 대박!
이거 잡아가지고
이야, 오, 많아! 많아! 이게 몇 마리야, 이게? 한 5마리 되는 것 같은데요?
5마리 더 될 거야. 다리 있으면 많네. 그리고 큰 거만 놓고
예. 오, 엄청 많네요. 아, 요거는 다 이게 놔주고.
이건 놔두고 큰 거 있는데
예. 와.
여기서 대접할 게 없으니까 이거라도 좀.
아, 이 정도면 충분하죠. 큰데요?
여기가 야외 주방.
아, 주방.
네.
자, 사방이 뻥 뚫린 단출한 야생 부엌입니다. 여기에도 정겨운 추억 하나가 머물러 있네요.
찜할 거 준비 좀 어떻게 해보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찜 하실 거예요?
찜. 많이 다녔으니까 뭐 뭐 들어가는 건 잘 아시죠?
아, 그럼요.
네.
예.
자, 자연인이 붕어 손질을 척척 이렇게 해내는 동안 승윤 씨도 재료 준비를 알아서 잘 하고 있어요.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일단 뭐 다 때려 넣는 거지 뭐. 아, 고춧가루 또 있어야지.
다 챙겼어요?
네.
아, 갑시다, 그럼. 시원한 대로.
와, 무릉도원이네요.
숨막히는 무더위도 피해가는 것. 소리 봐요. 아, 누구나 한 번쯤 꿈꿨을 풍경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아, 여기 진짜 좋네요. 와.
어렸을 때 이렇게 놀던 자리야. 미끄럼틀이야, 이게. 막 미끄럼 여기까지 내려오고.
예.
그랬던 자리야.
<laughs>
가재가 뭐 우르르 됐어, 그때는. 틈 속으로 다 들어가 있다가, 뭐 개구리 뒷다리만 갖다 집어넣으면 와글와글 모여들어. 자, 시원하게 여기서 요리합시다. 예, 예, 예.
네, 아, 좋습니다. 아, 최고네, 아주.
뭐부터 해야 되지, 이거를?
아, 찜 하실 거죠?
찜을 하려고 그러는.
그럼 무부터 이제 썰어서 밑에다 깔아야죠.
무부터.
예.
무는 이렇게 싸려나?
아니요, 이게 넓게, 넓게, 이렇게.
이렇게.
예. 아, 이거 할 줄 모르세요? 찜?
안 해봤어?
아, 안 해보셨어요?
이거 안 해봤지. 한번 해.
아, 제가요.
고기는 내가 손질했으니까. 다 한 거다, 손질했어.
아, 아, 근데 이거 왜 잡으셨어요?
그래도 잡으면 누군가 하겠지 했지. 뭐, 이승윤 씨가 이거 잘할 것 같아가지고. 대접할 생각만 했지, 이걸 이렇게 심부름 시키면.
너무, 제가 실제로 뭐 해본 적은 없는데, 보기는 많이 봐서,
예. 예. 뭐 필요한 거 있으면.
물을 그냥 큼직하게,
아, 큼직하게.
예, 싹 좀 이렇게 깔면 이게 시원한 맛이 우러나거든요. 예.
예, 그렇죠. 아, 근데 다른 요리는 웬만큼 하시는데 붕어찜은 해본 적이 없으시다고 하는데.
아, 잘게 쓰는구나, 이렇게.
예. 이 양념장에 넣을 거니까, 예.
양념장에.
뭐 저도 모르게 잘하진 못합니다.
아, 그래도 잘하는데, 뭐.
어디 보자. 혹시 그 청양고추하고 파가 없네.
아, 청양고추하고 파.
예.
아, 그럼 내가 얼른 뽑아올게. 따고 뽑아가지고.
예, 예. 아, 다녀오시는 거예요?
아, 갔다 올게요.
칼칼한 거 좋아하세요?
아, 칼칼한 걸 좋아해요.
아,
이거 빻아야 되나?
예.
아이고, 이렇게.
요걸로 봐야 될 것 같은데.
그걸로. 요리하니까 재밌네.
아, 그러게요.
아, 이게 배우기도 하고, 이거.
예.
이게 못하는 사람도 가끔 있어야 될 것 같아.
<laughs>
<laughs>
그 다음에 이제 간장.
간장.
간장을 좀 넣고요. 들기름.
들기름. 이왕 하는 거 좀 맛있게.
아, 예. 제가 그동안의 노하우로, 예, 그동안의 노하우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맛있게. 자리가 없으니까 이거로. 노하우로.
혹시 고추장이 있나요, 고추장?
그거 뭐, 아, 고추장을 못 담갔어. 된장이나 이건 있는데.
아, 된장 괜찮습니다. 갖다 주세요. 예.
갖다 줘야 돼.
예.
아, 빨리 갖다 줘야 돼. 아이고, 바쁘구만, 아주. 아, 장입니다. 내가 담근 장, 된장.
장독대가 많아요.
다 담근 거예요. 내가 다 담궜어.
대단하시다. 야, 어머니 어깨너머로 된장 만드는 법을 이렇게 자연스레 배워뒀다는데요.
내가 담근 된장.
아, 된장.
승윤 씨는 자연인들의 어깨너머로 양념장 만드는 법을 이렇게 익혀뒀고요.
아, 고춧가루를.
좀 배움직해야 지는 건 내가 해야지.
아, 예.
어디 봐. 오, 아주 그럴싸하게 만들었는데 승윤 씨? 오, 승윤 씨.
맛을 한번 살짝 보면 양념이 골고루 들어가게끔.
골고루.
예.
아, 뜨거워! 왜 이렇게 뜨겁냐? 그래도 금방 뜨거우니까 금방 되겠네.
예. 어디 가세요?
이게, 아, 열무김치 이게 물속에 있던 거.
아, 오.
이 찬물 속에서 숨겨놨던 거.
자연이 직접 담근 열무김치까지 반찬으로 준비하고 나면은 자, 이제 붕어찜이 자작하게 졸기만을 기다리면 됩니다.
과연. 오! 잘 됐다.
맛있어.
예, 아, 잘 됐네요.
안 먹어도 맛있네. 안 먹어도 맛있어, 정말.
자, 자연인 잡은 붕어에 승윤 씨가 만든 양념을 듬뿍 얹은 붕어찜 완성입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예.
아니죠. 예.
예.
맛있게 드시죠.
<laughs> 예, 예.
예, 예.
이 물을 먼저.
네.
자, 무 먼저. 그렇죠. 왜 이렇게 긴장했어요? 왜 그래?
어우, 잘 익었네, 아주.
야, 야. 침이 자주로 넘어가네.
아, 과연.
자, 승윤 씨의 요리 실력 인정받을 수 있을지.
야, 초보자가 아닌 거야, 들킬 때는. 야, 굉장하네. 야, 굉장해. 야,
야, 내가 그동안 이게 본 게 있어가지고.
정말 맛있네. 나는 맛있는 건 맛있다고 그래.
진짜, 진짜 맛.
양념이 고르게 밴 무와 붕어살을 함께 먹으면 맛이 더욱 좋다고 하는데, 이야, 이 자연인 입맛에도 잘 맞나 봐요. 예.
아, 근데 재료 자체가 원체 맛있어가지고.
진짜 둘이 죽다, 아, 둘이 먹다 하나 죽는 거지? <laughs> 둘이 죽다가 하나 먹는 게 아니야. 야, 진짜 맛있네.
야, 진짜 잘 됐네, 이게. 이게 양념이 잘 뱄어요. 오랫동안 끓여가지고.
아,
이 짭조름한 국물에 밥 비벼 먹으면 예술입니다.
오늘 뭐 승윤 씨가 해서 그런지 오늘따라 더 맛있게 먹는데요? <laughs> 본인이 해가지고. 아, 시원한 물소리 쏟아져 내리는 여름날, 나무 그늘 아래 바람소리까지 딱 듣고 있다 보면은 호사가 따로 없죠.
아, 진짜 이렇게, 예? 뭔가 자연 에어컨.
아, 자연 에어컨. 아, 에어컨.
예. 에어컨 틀어놓은 것보다 더 시원한 곳에서 이렇게 맛있는 음식 먹고 물소리 들으니까 뭐 무릉도원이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무릉도는 항상 있는데 내가 에어컨 하니까 이제 나는 이제 또,
예. 에어컨이요? 에어컨이 왜요?
에어컨의 전문가야. 예. 에어컨을 오랫동안 에어컨, 냉동기 에어컨을 했어.
아, 그러면 여기 올라오시기 전에 에어컨 그 기술자 하셨어요?
기술자도 하고, 자부심은 최고 기술자라고 생각할 정도로
아, 그거 오랫동안 하신 거예요?
오래 했죠.
어려서부터 머리가 비상하고 뭐든 뚝딱뚝딱 금세 만들어냈던 자연인은 보다 큰 사람이 되기 위해서 고향을 떠나 서울에 있는 공업고등학교에 진학했습니다.
그래서 신문을 보니까 이만하게 금성사에서 모집한다는 광고가 나왔어요.
그 금성사.
근데 금성사 그때 뭐 큰 기업이었죠.
예, 아우, 대기업이죠, 금성.
대기업이지. 그걸 보고서 이제 입사를 했어요. 시험을 치고 뭐 면접 보고 그러더라고요. 그때 이제 대한민국이 110V 전기일 때 220V로 다 바꿀 때야.
아, 그때가 있었죠.
그때 220V로 바꾸는 작업을 제품을 하기 위해서 우리를 모집한 거야, 이제.
예, 예. 예.
그때 거기에 입사를 한 거야. 서비스 센터 발령받았어.
서비스 센터. 예.
회사 다니다가 86년도에 이 정도로 내가 고생하는 정도면 나가서 뭐 사업을 하면 되겠다.
아.
많이 힘들었지.
독립을 하신 거예요.
그렇지.
그 잘 됐나요?
아, 이거 잘 될 리가 있나. 조금 투자한 거, 10,000원 동안 투자한 거 다 까먹었어. 1년.
어.
기술자가 장사를 하면 안 되더라고.
오.
기술로 다시 돌아섰어.
어.
그러니까 뭐 금방 또 걸리더라고, 그게. 그때는 에어컨이 이제 많이 나오기 시작할 때지.
네.
그래, 에어컨을, 근데 그거를 수리할 만한 인력들이 많지 않고 잘못된 거를 잘 찾아내지를 못하니까 못 고치는 거야.
아.
그래, 의뢰가 많이 왔어.
어.
의뢰가 많이 오니까 일을 하다 하다 바쁘니까 밤 새벽 4시까지 일을 해야 돼.
그러면은 그때 돈도 많이 버셨겠네요?
그때는 많이 벌 때 하루에 한 500 벌었어. 87, 8년도 올림픽 있을 때가 아니야.
하루에?
하루에.
아니, 잠깐만요. 그때 88년도 그때 당시에 사실 한 달 월급이 500이라고 그래도 굉장히 많을 텐데.
그때 기술자들 월급이 대학교 나오면 35만 원, 40만 원, 50만 원까지 갔어. 1년 내내가 아니고 한 여름, 한 두 달, 세 달 요렇게.
아, 그래도 떼돈을 버셨네요.
그러니까 집 없던 사람이 집도 살 수 있잖아.
네, 그대로도 에어컨 대리점을 운영하면서 계속해서 큰 돈을 벌어들이셨대요. 게다가 에너지를 적게 사용하는 냉난방기를 개발해서 그 기술력을 인정받아 6개 나라로부터 특허권을 딱 획득했죠.
S 기업에서 왔어.
예.
S 기업에서 와가지고 그 기술을 달라.
어.
다른 나라 것까지 다 달라.
어.
어마어마한 제안을 한 거야, 나한테.
어.
150.
150만 원은 아니고, 150.
아니. 그거를 제안하는데
그래가지고요.
아마 지금 같았으면 오케이 했을 거야. 지금 같았으면은.
예. 안 했어요?
그때는 안 했지. 해볼 거 다 해봐야 되잖아. 근데 150은 그때는 별게 아니었어. 내 마음에는.
아, 예, 예.
하나 만들면 한 4천만 원, 한 7천만 원 가는데 하나가. 그럼 몇 개 팔면은 뭐 1조 올라갈 것 같더라고, 1조가.
일조 올라가면 대기업이잖아. 나도 대기업을 꿈꿨었지. 그거 하나 가지고.
아.
이게 너무, 너무 높게 잡았지.
아.
근데 그 정도 되려면은 차근차근 시간도 필요하고 자본도 필요한데 자본이 오는 거를 잘 몰라. 자본 노트로. 그래서 자본이 딸리다 보니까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조금 성급했지. 예. 계단을 밟는데 기술만 믿고 조금 앞서간 거지. 앞서가니까 뒤에서 못 받쳐줬다고 보면 되지.
어.
커지기 시작한 거야.
아.
그래서 좀 하얀 곡선 타기 시작하고,
아.
부도 낸 건 없지만 하여튼 돈이 빡 말라버렸지. 한 몇십억 됐지. 빚이. 한 몇십억 더 되지.
아.
가지고 있던 집도 팔고, 공장도 팔고.
아.
그때 심정은 처음에는 참 마음이 착잡했지가 않아요. 근데 조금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가라앉더라고. 만약에 이렇게 올라갔다 이렇게 떨어졌더라면 아마 힘들었을 거야. 근데 이게 곡선이 이렇게 내려갔어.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을 준 거야. 그리고 이제 빚은 청산하고, 사람은 어디 갈 데도 없는 사람이 많대잖아.
예.
근데 올 곳이 있었으니 얼마나 좋아.
어.
길게 갔다 고향 와서 나 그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었어.
어.
이게 더 좋지.
예.
맨날 사 골짜기 이거 싫어.
아.
<laughs> 다시 하려면 안 해, 나.
삶의 무게를 견디고 가장 그리웠던 곳으로 되돌아온 자연인. 그는 지금 해맑고 순수했던 그 시절을 다시 한번 살아갑니다.
닭털 좀 주워가지고 쓸 데가 있으니까.
네?
닭털.
닭털이요?
네, 닭털 좀 주워.
닭털이요?
네. 닭털.
아, 이거 주우면 돼요?
네, 많이 주셔야 돼, 이거,
갑자기 닭털은 근데 왜 주시는 거예요? 이거 어디서 쓰시려는 건지 예상이 안 되는데? 털 주인 나왔어요. 빨리 가요. 예, 큰일 나. <laughs>
아, 배드민턴 채예요?
배드민턴.
어. 근데 배드민턴이랑 이 닭털이랑
이게 많이 치다 보니까 망가져. 망가지면 고쳐야 되잖아요.
네.
여기서 타러 가고 그러기가 뭐 쉽나?
어, 괜찮은데요? 뭐 고칠 게 없는데?
이게 잘 망가져, 이런 게. 이게,
이제 알겠네. 아.
우리 애들이 오면은 치다 보니까 망가졌는데 타가지고 올 때까지는 이걸 어떻게 해봐야지.
예.
내가 옛날부터 배드민턴을 참 잘 쳤어. 운동하기가 이걸 제일 좋았거든.
예.
좋아하는데 애들이랑 왜 한 번씩 어쩌다 누가 칠 사람이 없잖아. 그냥 온 김에.
그쵸, 혼자서는 이거 못 치죠. 아, 기가 막히네요. 이거 완전 이거 깜짝 받겠는데?
그래서 한번 해봐야지.
오.
야, 이거 그죠. 뭐 하나 살아나가기가 쉽지 않아서 그 덕분에 웬만한 건 직접 만들고 고쳐서 쓰는데 이렇게 야, 이거를 만드시다고.
얼핏 보면은 뭐 닭이 날아다니는 줄 알겠어요. 최선을 다하셔야 될 거예요. 저는 원래 칠 때 진심으로 칩니다.
그래서 내가 많이 쳐봤으니까 낫지 않을라나?
아, 제가.
내가 많이 쳐봤는데 아무래도.
벌써부터 팽팽한 긴장감이 흐르는데요. 이쯤 되면 자존심 대결이 되겠어요.
<laughs>
자, 우선 되는 대로 네트를 설치하고 닭털 꽂은 셔틀콕으로 배드민턴을 한번 쳐보죠. 그래요. 채 나눠갖고. 셔틀콕이 잘 날아갈지 모르겠는데.
이거 깃털이 많아서 되게 정신사납네요.
아, 털이 오다 말아.
<laughs>
오다 말아.
털이 너무 많아.
으쌰. <laughs> 뽑혔어, 뭐.
영석이 형, 예, 해설 좀 해주세요. 예.
<laughs> 뭘 해설을 해. <laughs> 자, 알겠습니다. 네, 여기는 산골 올림픽 경기장입니다. 이제 곧 배드민턴 남자 단식 경기가 열릴 텐데요. 예, 오늘 대결을 펼칠 이승윤 선수와 한명범 선수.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아이고야.
<laughs>
아이씨야. 아이고, 되게 멀어. 큰일 났네. 아이고야. 야,
뭐라고요?
이렇게 뭐래? 아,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는데요?
야, 이승윤 선수 한명범 선수를 도발하네요. 예.
아씨야, 이제 저러. 아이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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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야.
아이씨, 이게.
아, 아,
야, 이거 벌써 체력이 떨어지네.
아니 뭐, 의외로 박진감 넘치는 랠리가 이어지고 있어요. 그렇죠.
야,
아!
야,
야, 이거 아주 숨막히는 사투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 야,
네, 두 선수 다 승부욕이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좋아요.
아, 왔다 갔다. 우리 이리 갔다, 이리 갔어.
너 지금 잡아. 자, 비디오 판독. 이 비디오
아, 올라온 것 같아.
판독.
아, 조금 이렇게 좀 대충 치지 않네. 아씨야. 아, 아씨야. 아, 나도 이거 뭐 안 그래.
아!
으쌰. 으쌰.
넘어가! 아!
아, 이거 안 되겠어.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아, 잠깐.
수고하셨습니다. 왜요?
아, 이거 해야지.
아, 근데 우리 뭐 딱밤 때리기로 했었어요? 아, 정말 냉혹한 승부의 세계.
우리 손주들 거. 여기 와서 이거 타고 놀지.
아, 근데 이번에 또 뭘 하시려는 걸까요?
<laughs> 아, 이번엔 또 물총놀이인가요?
이게 목초액이거든.
목초에.
<clears throat> 지난 겨울에 내가 조금씩 마는 게.
예.
그래서 요걸로 이 밭 주변에, 텃밭 주변에다가 좀 뿌리면은 뱀도 안 오고 해충도 없어지고 병이 잘 안 생긴대.
예.
그래서 요거를 뿌려보려고. 근데 뿌릴 게 없으니까 애들 물총으로.
아, 이걸로 뿌리는 거예요?
이거
6개월간 숙성시킨 목초액을 물 양의 10분의 1 정도로 넣고 희석시켜주는데요. 아, 뿌리기 쉽게 손주들의 물총을 이렇게 빌렸습니다.
사수, 특등 사수였었는데, 군대에서.
이 군대 얘기할 때 항상 모두가 다 예, 특등 사수였다고.
1등이야. 아, 내가 특등 사수였어.
저도 그랬거든요.
어, 그랬구나.
예, 저도 사격 잘했습니다.
어, 그렇지.
네, 알겠습니다. <laughs> 최정예 특등사수 출신 두 사람이 각자의 명예를 걸고 텃밭으로 나섭니다. 자, 과연 최강의 사수는 누가 될까?
사격 개시!
아, 여기 이제 뭐 뱀이나 해충들을 이제 예, 잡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야, 이게 재밌는 이거 약 뿌리는 거네.
<laughs> 아니, 물총 하나 지었을 뿐인데 이렇게 바뀌네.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어휴, 뭐 큰 개가 다니고 있어, 여기.
아, 저요.
<laughs> 참, 잡을 뻔했네.
<laughs> 아, 이게 뭐 이렇게나 은밀하게 움직일 일이에요, 이게?
이병장은 고추에 좀 잘 뿌려주고.
알겠습니다.
아, 아주 철저히 뿌려줘야 돼.
한 상사님께서는 그 상추를 맡으실 겁니까?
아, 상추는 내 거니까.
알겠습니다. 고추는 건들지 마십시오.
아, 또 고추는 큰일 나.
제가 소탕하겠습니다.
자, 물총을 겨누는 족족 백발백중. 아, 실력 좋은데요. 아니, 승윤 씨, 이제 텃밭에 뿌리라니까 너무 신난 거 아닙니까, 지금? 아니, 목초액 이렇게 재밌게 뿌리는 거, 그죠? 여러분 처음 봤죠? 아, 오늘 뭐 특등 사수들 덕분에 뱀도 해충도 당분간은 텃밭 주변에 얼씬도 못하겠어요.